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넘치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8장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필요를 아시는 예수님입니다. 필요를 아시는 주님. 1절서부터 말씀을 보니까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 예수님께서는 다른 지방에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달하시며 이방인들에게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저번 주에 있었던 말씀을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번 주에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귀가 들리지 않는 그 사람을 많은 사람들이 밀어서 예수님을 만나봐, 예수님을 만나보면은 당신이 나을 수도 있어 라고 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께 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귀에다가 손가락을 넣으시고 그리고 입에다가 혀에다가 침을 바르셔서 그렇게 하셨던 것이 여러분들이 기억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이 사람은 누구고 또한 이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내가 무엇이 변화가 될 것인지 기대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방인에게, 예수님을 잘 모르는 이방인에게 그렇게 퍼포먼스로 보여주신 것이다. 그만큼 예수님께서는 그를 사랑하셨고 그로 하여금 큰 뜻을 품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8장 말씀에서도 계속 이방 지역으로 예수님께서는 다니시며 복음을 전달하고 있는데 이미 말씀을 전달하면서 사람들과 함께 하신 지 사흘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사흘이 되고 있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온 도시락을 다 소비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가지고 온 모든 음식물들이 다 떨어졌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지역은 제가 이렇게 이 내용을 읽어보니까 이 지역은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 광야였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 그렇기 때문에 어디 가서 무엇을 사올 수도 무엇을 먹을 것을 찾기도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사흘 동안 저들에게 먹을 것이 없다는 것을 누가 얘기했습니까? 얘기한 사람 없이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3절 말씀에 보니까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도 있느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로 하여금 집에 가서 밥 먹고 와 라고 얘기를 한다면 아마 이 사람들은 돌아가는 길에 쓰러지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 살아가면서 나의 기도 제목을 같이 이야기하고 나누고 그 기도를 열심히 예수님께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필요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준결이를 집에서 보고 있잖아요. 처음에 우리 준하를 처음 기를 때는 정말 초보 아빠였습니다. 어떻게 목욕을 시켜야 될지, 그리고 얘한테 어떻게 밥을 먹여야 될지, 그리고 얘가 울 때 무슨 의미로 울고 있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준결이를 키우다 보니까 준결이가 울든 아니면 준결이가 떼를 쓰든 그게 무슨 의미인지 대충 알겠더라고요. 무슨 의미로 떼를 쓰고 있고 무슨 의미로 울고 있고 무엇으로 기뻐하고 있고, 이 모든 것들이 말을 하지 않아도 언어가 되지 않아도 서로 어느 정도 교감이 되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부모는 아이들로 하여금 사실 말하기 전부터 이 아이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는 것이죠. 아, 얘가 밥 먹을 시간이네. 아, 얘가 잘 시간이네. 아, 얘가 지금 일어날 시간이네. 그러니까 누워 있었으니까, 한동안 누워 있었으니까 앉아 있을 시간이네. 쪽쪽이가 필요한 시간이네. 이불이 필요한 시간이네. 옷을 갈아입혀줘야 되는 시간이네. 아, 얘가 이제 목욕을 시켜줘야 되는 시간이네. 여러분들, 아기가 이야기하지 않아도, 아기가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아기가 울지 않아도 이 아이에게 필요한 것을 부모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준결이가 울지 않아도 이 아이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때가 되면은 얘를 언제나 먹여줬어요. 때가 되면은 얘에게 목욕을 시켜줬습니다. 굳이 울지 않아도 먹을 것을 줬고, 굳이 울지 않아도 목욕을 시켜줬으며, 굳이 울지 않아도 기저귀를 갈아줬어요. 똥냄새가 풍기면 갈아주고, 그리고 오줌이 꽉 찼으면 갈아줍니다. 이 아이에 필요한 것은 누가 가장 잘합니까? 이 아이도 알고 있지만 더 잘 알고 있는 것은 그 부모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모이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이 영혼에게, 이 우리의 삶 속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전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환난과 고통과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저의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시기 때문에 저 어려움을 주는 것은 아닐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가장 깊이 만났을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가장 깊이 만났을 때가 바로 광야 생활할 때였습니다. 광야에서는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으며 마실 것도 없는 곳이 광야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광야에서 40년을 버티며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저들로 하여금 광야로 나오게 하신 분은 또 누구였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광야로 나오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세상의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의지하도록 광야 생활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을 생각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 애굽에 있으면서 저에게도 노예가 아닌 신분을 주시옵소서, 저에게도 이 애굽에서 한 자리 높은 자리에 하게 해 주십시오, 저에게도 이 애굽에서 많은 물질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많은 히브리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요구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답하셨습니까? 한 나라를 세울 수 있는 것으로 답하셨다는 걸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필요와 저들의 필요를 가장 잘 알고 계셨고 그것을 신묘막측한 방법으로 저들의 필요보다 더 큰 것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일단은 4절 말씀 보도록 하죠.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비슷한 사건으로 5,000명을 먹였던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은 마가복음 6장에 나오고 있는 말씀이었죠. 거기서 무슨 얘기했습니까? 예수님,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기 위해서 우리가 동네에 내려가서 200데나리온의 음식을 사와서 저들을 먹이겠나이까? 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여기서 뭡니까? 예수님께 허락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을 많이 먹일 수 있는 돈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근데 요번에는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요번에 4절 말씀을 보니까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번에는 예수님, 우리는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돈이 없습니다. 물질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요번에는 뭐가 문제래요? 광야라는 것입니다. 광야. 저번에는 물질이 문제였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 있는 장소가 문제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주님. 떡을 얻을 수가 없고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번에는 돈만 없었잖아요. 이번에는 살 곳도 없습니다.
라고 제자들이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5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강주를 거두었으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5절서부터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봐야 될 것은 사람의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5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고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흘 동안에 떡 7개가 남을 수가 있었을까요? 떡 7개가 남을 수 있었을까요? 어떤 사람이 떡을 엄청나게 많이 갖고 와가지고 이것을 계속 먹다 보니까 사흘째 되는 날에 7개만 남은 걸까요? 아닐 거예요. 아마 그 사람은 한 14개 정도를 갖고 왔는데 사흘간 계속 나눠서 먹은 거죠. 나눠서 먹으면서 언제 말씀이 끝날지 몰라면서 계속 나눠 먹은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7개가 남았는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사람들이 그동안 안 먹은 것들을 다 모아보니까 7개가 남은지도 모릅니다. 여러 사람에게서 나눈 것들을 모은 것들을 보니까 7개가 남았는지 모릅니다. 여하튼 간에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7개의 떡은 어느 누군가는 배고픔을 가지고 간신히 가지고 왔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결코 단순한 떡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결코 남아서 돌고 있는 것을 하나님 예수님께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어떠한 사람에게는 생명과도 같은 떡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떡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이 사람은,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청중은 그것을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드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예의주시해서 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 속에서 기적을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다른 삶을 살기를 원하고 내 삶에서 물질이 풍성하기를 원하고 나에게 있어서 남편감이 엄청 잘생기길 원하고 아니면 학업으로 좋은 학교를 들어가기 원하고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며 좋은 집을 갖기를 원하며 자신이 원하는 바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우리는 헌신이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헌신이 부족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 내가 나아가지 못하는데, 내가 열심으로 나아가지 못하는데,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첫 번째로 삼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첫 번째로 삼지 않은 것에 대해서 속상해할 수가 있냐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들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드렸습니다. 가진 것을 모든 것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드렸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돼요. 이 사람들은 이 떡을 드릴 때 뭐라고 했습니까? 돌아가는 길에 죽을 수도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돌아가지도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고 했어요. 이 사람들은 다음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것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헌신은 어디까지가 헌신입니까? 나의 헌신은 내가 풍족한 중에서 잠깐 이만큼을 떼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헌신일까요? 진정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것은 인생의 이 떡보다 하나님을 가장 먼저 우선으로 삼는 믿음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쁘게 받으시는 헌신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 하나님께 맡긴 인생이요, 그것이 진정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는, 우리로 하여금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왜 이런 사람의 헌신을 바라실까에 대해서 생각하기 전에, 그 전에 먼저 생각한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그전에도 그렇고 마가복음 6장에서도 말씀에서도 그렇고 지금 마가복음 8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왜 사람들에게 물건을 받으시고 거기에 축사를 하시면서 나누신 것일까? 예수님이시라면 진정 돌들로도 떡을 만드실 수 있었을 텐데 아무것도 없는 중에서 갑자기 이렇게 해서 딱 떠냈더니 떡이 나올 수도 있을 텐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을까를 생각하니까 결론은 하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헌신을 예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셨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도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데 8절서부터 10절까지 말씀 보니까 8절 말씀만 보면 되죠. 8절 말씀에 보니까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광주리를 거두었으며, 9절 사람은 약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보내시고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4,000명이었대요. 어린아이를 빼고 그리고 여자를 빼고 4,000명이 아니라 사람들이 뭘까? 이게 혹시 나팔 소리인가? <laughs> 뭐야? <laughs> 왜 4,000명일까? 저는 생각했을 때 여기는 애들이나 어른들이 쫓아올 수 없는 장소였던 것 같아요. 광야의 외진 곳이었기 때문에 어린아이나 아니면 여자들이 쫓아올 수 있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로만 4,000명이 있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4,000명이 그곳에서 먹었는데 남자들이 조금 먹어요. 어제 우리 어머니 생신이셔가지고 같이 식사를 같이 했는데 어머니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먹었다고. 정말 정말 이미 드시기 전부터 뭐부터 드셨냐면 소화제부터 드시고 드셨어요. <laughs> 그 정도로 열심히 많이 드셨다고 했는데 어른이 가서 먹기 시작하면 정말 끝도 없이 먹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네, 정말 많이 먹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아무리 배불리 먹고 남은 음식을 추렸더니 뭐예요? 7광주리가 남았다고 하고 있습니다. 남은 조각들이 7광주리. 여러분들 그만큼이 어떻다고요? 부족했다고요? 7광주리가 부족했다고? 아니에요. 7광주리가 남았다고 하였습니다. 7개의 떡을 가지고 자신의 모든 것들을 가지고 앞으로 내가 돌아가는 길에 먹을 것들이 아니라 앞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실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주실 것을 기대하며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렸더니 예수님께서 어떻게 주셨다고요? 차고 넘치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이고 이것이 바로 기적을 체험하는 신앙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제 후배 중에 우리 풍성한 침례교에 왔었던 한참 전도사 생활을 한 달간 했었나 했던 김수경이라는 자매가 있었어요. 기억하시려나 모르겠는데 그 자매가 신학과였어요. 신학과. 아버지께서는 이혼을 하시고 엄마하고 그 자기 여동생하고 자기 수경이 이렇게 세 식구만 살았습니다. 그런데 한 교회에서 <clears throat> 가진 것이 없어서 너무나도 힘든 상황에 엄마가 어차피 가진 것도 없는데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겠냐라고 해서 집을 팔아서 하나님 앞에 헌물을 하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안 그래도 삐뚤게 나가던 동생이 그 사건 때문에 더 삐뚤어진 거예요. 더 삐뚤어졌어. 그리고 수경이는 교회에서 살았습니다. 집이 없으니까. 집이 없어서 교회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교회에서 지냈어요. 여러분들, 그 집이 돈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생각이 들었어요. 어휴, 야, 엄마의 믿음, 야, 너 그것 때문에 고생, 와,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런 상황에 침신대를 왔습니다. 너 아무것도 없는데 침신대 어떻게 다니고 있니? 그랬더니 얘기가 하는 게 은혜로 다녀요 라고 하더라고요. 은혜로 다녀요. 뭘까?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더 깊이 물어볼 수가 없더라고요. 너 가진 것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학교 다니고 있는 거야? 은혜로 다니고 있다는데 뭐라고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 근데 나중에 실체를 알게 됐어요. 제가 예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 중에서 목회자 가정인 아이도 있었고, 그리고 수경이처럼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런 학생들도 다니는 아이들이 있었는데, 한 명은 그 부모님께서 목회를 하고 계시는데 목회를 하시면서 학비를 줄 수가 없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근데 그 여자아이는 학교를 다니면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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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았어요. 공부도 안 하고 열심히 놀고 남자들 만나고 막 정말 뭐랄까 되바라지고 해픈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아르바이트하고 하여튼 뭐 그런 삶을 살았는데, 수경이는 최선을 다해서 동아리 활동하고 최선을 다해서 예배에 참석하며 기도로 살고 있는 그런 아이였어요. 왜 기도로 살았느냐? 왜? 가진 것이 없었어요. 가진 것이 없었어요. 지낼 곳도 없었어요. 엉덩이 붙일 곳도 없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강당에서 기도하는 아이였어요. 방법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학교는 누가 졸업했을까요? 학교는 이 부모님이 목회자인 이 딸이 대바라지게 학교 생활하다가 이 아이는 휴학을 하더니 결국에는 휴학을 복귀를 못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저는 알기로는 대전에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직 시집도 안 갔더라고요. 지금 뭐야, 40살 넘었을 것 같은데 시집도 안 갔어요. 근데 이 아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무것도 없고 기도로 살았던 이 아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 아이는 침신대를 자기 돈 한 푼 안 들이고 졸업했습니다. 저는 얘가 아무것도 없는 거 알고 있었고 얘 아르바이트도 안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었어요. 얘는 기도만 하고 하나님께 자기 모든 걸 다 맡긴 아이였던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언제나 도움의 손길이 자기에게 온다고 했어요. 결국에는 얘는 신앙으로 살고 있는 박사님 아들이랑 결혼해가지고 지금 미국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 집 팔아서 그 돈 가지고 얘 이렇게 키우려고 했으면 키울 수 있었을까요? 아마 없었을 겁니다. 시집도 못 가고 아마 그 집꼴로 땅에서 살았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은 아빠가 돈 벌어오지 못하니까. 아빠랑 이혼했으니까, 엄마가 이혼했으니까. 아마 이 아이는 마치 모세를 물가에 띄웠던 요게벳의 마음처럼 정말 물가에 띄운 아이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엄마가 대책 없이 이 아이를 그렇게 물가에 띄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누가 승리했어요? 목회를 하는 사람이 승리한 게 아니라 이쪽에 이 아이가 승리했다라는 것이죠. 이 아이가 승리했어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 믿음으로 던졌더니 어떻게 됐어요? 갑절보다 어떻게 됐어요? 모든 사람이 이거는 뭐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한 명이 7개의 떡을 냈는데 나중에 4,000명이 먹고 7강줄이 남았으면은 몇 배예요? 4,000배, 4,000배. 자기의 죽을 각오를 하고 한 예수님 앞에 내어놨더니 그 결과가 4,000배가 되었다는 걸 생각했을 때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인간의 황금률로만 살아가는 것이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롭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넘치는 은혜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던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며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최후의 승리를 허락하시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인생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삶을 통하여서 여러분들, 없는 듯해도 풍성하게, 연약한 듯해도 강하게, 부족한 듯하지만 넘치도록 살아가시는 풍성한 침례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은혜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에게 귀한 은혜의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그들은 사흘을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자신의 가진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드렸을 때 그곳에서 4,000배의 결실을 맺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여, 그러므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구제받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맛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의 인생 속에서 기적은 어디서 나타나겠습니까? 바로 내 자신을 드렸을 때 주님께서 나에게 기적을 베푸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 나의 원하는 것과 나의 안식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이 나라와 이 세상과 또한 많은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내 자신을 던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자기 몸 버려 죽기까지 우리 죄를 담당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기 외아들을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역사 교제 위로 내주하신 은혜가 자신을 던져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빛을 보게 하고자 하는 모든 기적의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